할렐루야. 우리 주님 다시 사셨습니다.
아멘.
예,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우리 주님 다시 사셨습니다.
우리 주님 다시 사셨습니다.
예, 오늘은 조금 후에 시온 찬양대의 칸타타가 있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먼저 전하고 또 조금 짧게 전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지난 3월 20일에 교회가 강제 집행을 당하고 꼭 한 달째가 되는 4월 20일을 부활주일로 맞이했습니다. 그때는 정말 저나 여러분이나 다 막막하기 그지없었는데 한 달여 만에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런 예배 처소를 준비해 주시고 또 많은 성도들의 손길이 닿아서 이거 다 하나하나 다 손길이 닿아서 이 예배 처소가 되어 있죠. 여기 갑자기 이런 예배 처소가 딱 만들어지고 <laughs> 이런 일은 없습니다. 많은 성도들의 땀과 수고 또 혹 여러 가지 사정으로 오지 못하는 분들은 멀리서라도 마음 쓰면서 또 함께 기도로 동참해 주고, 그래서 오늘 벌써 이곳에서 세 번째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요, 또 우리 은진의 성도들의 수고의 덕분이다 생각하고 하나님께는 영광, 또 온 성도들에게는 감사의 마음을 표합니다. 스미스는 말하기를 아리마대 부자 요셉의 무덤은 무덤이 아니었고 숙박소였다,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거기에 내내 묻혀 계셨다면은 그건 무덤이지만은 예수님은 그 무덤을 3일만 빌려 쓰시고 무덤에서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것은 무덤이 아니라 숙박소였다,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기독교는 열린 무덤의 종교이지 창시자의 웅장한 무덤을 자랑하는 그런 이슬람과 같은 그런 종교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가리켜 부활의 종교라 부르는 것입니다. 엄밀한 의미에서 종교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종교가 사람을 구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리가 우리를 구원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신 그 진리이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사람은 사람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의 죄 때문에 죽어갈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누구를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또한 온전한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참 인간이어야 사람의 몸을 입고 십자가에 달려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고 물과 피를 쏟으실 수 있는 것이고, 그러나 사람이 그렇게 해봐야 그 사람은 그의 죄 때문에 죽은 것 뿐이지요. 그러나 참 신이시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죽음은 우리의 죄를 사하는 대속의 죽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많은 종교 중에 하나가 아니라 구원과 진리이고 또 부활, 생명 그 자체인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 드리는 우리의 예배는 독생자를 보내신 성자, 그리고 무덤문을 여시고 부활하신 성자, 또 이 놀라운 사실을 믿음으로 믿어지게 하시고 받아들이게 하신 성령, 그 삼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영광과 존귀의 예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여러분, 이 대목에서 죽어도 살겠고 하는 대목을 그냥 쉽게 여상이 읽고 넘어갈 대목이 아닙니다. 죽어도 사는 것, 이건 엄청난 비밀입니다. 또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영원히 죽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살다가 잠시 잠깐 깨어났다가 어느 정도 더 살다가 죽은 사람들도 있지만은 죽었다가 살아나서 지금까지 영원히 살아있는 분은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 그 아들 독생 성자 예수 그리스도 밖에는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6절은 이것을 네가 믿느냐 그렇게 묻고 있습니다. 이것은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가 이 질문에 네, 아멘 할 수 있으면 그리스도인이라 부를 수 있고, 여기에 글쎄요 하면 몸은 혹 교회에 와 있더라도 아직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아닌 것이죠. 이 자리에는 그런 분이 한 분도 없는 줄 믿습니다.
말씀대로 부활의 주를 믿는 자마다 영생하게 될 것이다. 영원히 죽지 않는다는 것은 영생한다는 것이죠. 어떻게 영생한다고 성경이 말하고 있죠? 예수를 부활의 주로 믿는 자, 그에게는 영생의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언제나 이 부활 신앙에 기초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동정녀에게서의 탄생, 이것은 굉장히 신비한 교리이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게 만드는 교리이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는 그 어려운 교리를 믿어냈단 말이죠. 내가 믿은 게 아니라 내 이성으로는 도저히 믿을 수 없지만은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감화 감동하셔서 믿어지게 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예수님이 잉태했다는 것이 믿어지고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리셨다는 사실이 믿어지는데 거기까지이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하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은 아직도 복음에서 멀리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온전한 믿음이 아니요 종교적 신앙에 불과한 것입니다. 부활은 기독교 복음의 핵심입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은 초기의 사도들이 설교를 할 때마다 빠뜨리지 않는 설교의 핵심 요지가 뭐냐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의 죽음, 우리를 위하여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다. 또한 두 번째, 십자가에 달리신 그 주님은 부활하셨다. 그분의 다시 사심을 강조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그분의 부활하심, 이 두 가지가 사도행전에 나타나는 많은 사도들의 설교의 말씀의 골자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를 가리켜서 십자가의 종교라 또 부활의 종교라 그렇게 일컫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 보면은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한다 하는 말씀의 핵심 단어는 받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받은 말씀. 사도 바울은 누구에게서 전해들은 말씀이 아니라 직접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언제 이 부활의 복음의 말씀을 받았을까요? 교회를 핍박하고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기 위해 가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은 부활의 주님을 만나지요. 그 사건을 통해서 사울이 변하여 바울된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 부활에 관한 소식을 직접 자기가 받았다고. 그래서 8절 이하 11절까지 말씀을 보시면은 그래서 나는 예수 부활의 증인이다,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만 증인일까요? 오늘 구원받은 우리 모두도 다 예수 부활의 증인으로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다만 그 복음을, 부활의 복음을 증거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가 있을 뿐이죠. 우리는 직업도 다르고 모든 환경이 다 다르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모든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해야 할 궁극적 목적은 예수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으심, 그리고 우리를 위한 부활, 다시 사심, 이것을 증거하는 것. 내 직장에서 하나님이 누구를 만나게 하시건, 또 길 가다가 누구를, 내 이웃에 누구를 붙여주시든, 어떤 소그룹 모임에서 누구를 만나게 하시든, 궁극적 하나님의 목적은 예수 십자가 죽음, 그 부활을 알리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특별히 예수님 부활의 목격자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굳이 열거하고 있을까? 그 말은 반대급부가 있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부활의 목격자를 바울이 증언하지 않을 수 없는 그 당시의 상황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유추해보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 부활에 대한 의구심을 가졌기 때문에 지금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의 목격자를 이렇게 여러 사람을 지금 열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당시에 헬라의 영향이, 로마가 팔레스타인을 지배하고 있다 보니까 로마의 헬라 문화가 이제 이 팔레스타인에도 점령해 들어왔고, 그것이 오늘 본문의 배경이 되는 고린도 교회 안에도 헬라 사상들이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헬라 사상 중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육체의 부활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런 사상이 들어오다 보니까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도 부정하게 되어진 이런 사람들이 생겨난 것이죠. 아니, 지금처럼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신 사건이 2000년이 지난 것도 아니고 당시 고작해야 몇십 년 지났을 뿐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는 것을 당시의 사람들이 삼척동자도 알 만큼 다 알고 있었고, 예수님이 또 부활하셨고 또 다니며 여러 사람을 만났다고 하는 것, 부활의 목격자들이 허다하게 있었는데 불과 몇십 년 지난 후에 어떤 사람이 아, 그거 쇼였대. 그러니까 에이, 그럴 리가. 그 다음에 또 어떤 사람이 그거 아니래. 그러니까 그런가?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이 예수님 부활 소식 그거 가짜래. 그러니까 아, 그렇구나. 다른 사람에게 가서 이제는 내가 아, 그 예수 부활 그거 쇼였대. 가짜래. 아니래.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사람이 얼마나 연약하고 간사한 존재인지 모릅니다. 아니, 내가 그때 그거 봤는데 아, 뭐 잘못 봤겠지. 그러면서 부정적인 말을 계속하는 사람을 몇 사람만 거치면은 나도 어느새 거기에 물들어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신 사건을 모든 사람들이 거의 알다시피 했는데 불과 몇십 년 지나지 않아서 아, 헬라 사상이 들어오고 육체의 부활을 부정하는 이런 사상과 함께 해가지고 예수 부활을 부정하고 의구심을 갖는 사람들이 생겨났기 때문에 지금 바울이 안타까운 심정으로 고린도 교회에 예수 부활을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잘못된 신앙을 바로 잡고자 한 것입니다. 유명한 설교자 빌리 그레함은 예수님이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셨다고 하는 사실은 황제 시저가 역사 가운데 존재했다는 것보다 증거가 더 많다. 알렉산더가 30세에 죽었다는 것보다도 그 증거는 훨씬 더 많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고린도 교인들에게 예수의 부활을 증거할 뿐만 아니라 고린도 교회가 아닌 오늘의 21세기의 은진교회에 예수를 주로 믿는다고 하는 우리 모두에게도 예수의 부활을 강력하게 지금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논리적이고 아주 사실적으로 묘사하고 있는데 3절 이하에 보면 성경대로 죽으시고 성경대로 살아나셨다. 그렇게 말씀한 후에 부활의 목격자들을 소개합니다. 맨 먼저 게바를 소개합니다. 게바가 누구죠?
베드로입니다. 베드로의 전 이름이 게바이지요. 그 후에 12 제자에게 부활의 주님이 나타나셨고 또 심지어는 500여 형제에게 부활의 주님이 나타나셨다. 그러니까 증인이 최소한도 500명이 넘는다는 것이죠. 또 야고보에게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야고보에게 나타났다는 것은 대단히 놀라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야고보는 예수님의 친동생이었기 때문에 특별 새벽기도 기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30세 무렵에 가출해서 집을 나갈 때에, 다른 말로는 출가했다 그렇게 얘기할 때에 동생 야고보는 아이고 우리 형이 좀 잘못됐나 보다, 집을 떠나더니 온 사람들하고 사람들 데리고 이리저리 돌아다니고 한 번도 들어본 적도 없는 이상한 하늘 이야기만 주로 한다더라. 어떻게 보면은 예수가 자기 형인 게 좀 사람들에게 낯뜨겁고 부끄러울 수 있었던 동생이 바로 야고보입니다. 그런 동생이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후 부활하시고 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놀랍게 성령을 체험한 이후에 야고보는 변화를 입은 것입니다. 형 예수를 이제는 구주로 모시고 그의 제자가 된 것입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예수님이 죽은 것, 야고보가 누구보다 더 정확히 아는데 그 예수가 부활해가지고 야고보에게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니 야고보가 기절초풍을 할 일이죠. 그러니 누가 뭐라 그래도 야고보는 예수님이 구세주이신 것, 부활의 주이신 것을 부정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부정할 수 없는 정도가 아니라 믿고 그의 제자가 되기로, 그리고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도의 삶을 죽기까지 살았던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부활의 증인은 야고보뿐만 아니라 맨 마지막에 증거하기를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자기도 부활의 증인이라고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다메섹의 체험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은 지금 많은 증인들 앞에서 예수의 부활에 대한 확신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일반 법정에서는 어떤 사건에 증인이 두세 명 있으면은 증거가 되는 것으로 증인이 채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부활의 증인은 최소한도가 12명이 아니라 500명이 넘는다는 사실입니다. 이외에도 맨 먼저 무덤에 달려왔던 막달라 마리아와 같은 여인, 또 예수님의 어머니를 비롯한 또 수많은 고린도전서 15장에 기록되지 않은 부활의 증인들도 수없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역사적으로나 성경적으로 볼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우리는 야고보의 변화, 동생의 변화, 제자들의 변화 속에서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도 또 예수 부활의 확신이 아직도 미비하다고 하면은 예수님의 빈 무덤이 예수 부활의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 오후 예배에 또 우리 김호규 목사님이 자세하게 말씀을 전하실 것입니다. 이집트에 가면은 피라밋이 있죠. 피라밋은 왕들의 무덤입니다. 그리고 이집트의 카이로의 박물관에 들어가 보면은 그 안에는 미이라들이 20, 30구가 아니라 한 수십 구는 되는 것 같아요. 엄청나게 많은 미이라로 만들어 놓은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미국의 워싱턴을 가면은 알링턴의 국립묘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전사자들이 거기에 묻혀 있습니까? 영국의 웨스트민스터 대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마호멧의 무덤도 웅장하기는 어디에 뒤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의 무덤은 이 모든 것들과 대비되는 것입니다. 피라미드처럼 그렇게 크지도 않고 마호멧의 무덤처럼 그렇게 거창하거나 알링턴의 국립묘지처럼 넓고 잘 깎여져 있는, 다듬어져 있는 그런 곳이 아니고, 성지에서 소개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무덤은 그 무덤이 꼭 예수님이 묻혔던 무덤은 아니겠지만은 대략적으로 이런 지역, 이 지역 정도의 이런 형태의 무덤이지만은 예수님은 지금 그 무덤이 비어 있습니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그 말은 예수님이 그 무덤 안에 없다 하는 것보다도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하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는 것이죠. 예수 부활의 또 다른 증거가 바로 제자들의 변화 속에서 일어나고 있고, 또 예수 십자가 사건에서 보여진 제자들의 모습을 여러분 다시 한번 회상해 보십시오. 세 차례나 예수님을 부정했고 또 도망가기도 했고 숨어 있었던 그 제자들이 어느 날 갑자기 복음을 전하다가 잡혀가지고 감옥에 갇혔다가 이제 풀려났으면은 집에 가서 좀 쉬든지 요양을 해야 될 텐데 그들은 곧바로 내거리에 나아가서 다시금 예수님의 죽으심, 부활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지 못했다고 하면은 없는 거짓말을 지어내서 목숨 걸고 옥에 갇히고 심지어는 죽을 수도 있는데 자기의 생명을 걸고 거짓말을 전하려고 하는 사람은 세상에 없는 것이죠. 저들은 무엇보다도 부활하신 주님을 친히 만났고 부활하신 주님의 그 손 그리고 옆구리의 상처를 보았기 때문에 누가 뭐라고 하고 협박하고 죽인다고 해도 부활의 주님을 전하지 않을 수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증거는 차고 넘치지만은 또 하나의 증거가 뭐냐 하면은 오늘의 교회이고 또 우리가 지금 드리는 이 주일인 것입니다. 이것이 곧 교회와 주일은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결과물인 것입니다. 예수 부활의 터 위에서 기독교는 시작이 되었고 교회가 세워졌고 주일이 지켜져 오고 오늘 2000년이 넘도록 지켜져 온 것입니다. 주일이 뭘까요? 한자로는 주인 주자 날일자를 쓰지요. 주님이 부활하여 승리하신 날, 이게 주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일은 매주일, 모든 주일이 다 부활주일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우리는 부활절기에 맞이한 부활주일을 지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주일이 부활주일이다 하는 그런 기쁨과 감격을 가지고 주일을 맞이해야 할 것입니다. 기독교는 이 부활의 사실 위에 우뚝 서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 없는 영광이 있을 수 없고 무덤이 없었더라면 부활도 없는 것이죠. 부활이 없으면 기독교도 없고 기독교가 없으면 우리의 구원 또한 없는 것입니다.
또한 부활은 실험실에서 어떤 현미경을 통해서 우리가 검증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성령의 감화와 감동이 있을 때에 믿어지게 되는 역사, 이게 바로 예수 부활 신앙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없습니다. 믿음보다 더 귀하고 우리의 생애 가운데 가장 큰 축복이 달리 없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남은 생에 정말 무엇보다도 부활과 영생이 있음을 믿는 신앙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라고, 오늘 말씀을 오늘 본문에서 이어지는 17절 이하 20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음으로 오늘 말씀을 결론을 내고 또 갈무리하고자 합니다. 17절 이하 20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이러한 부활의 확신 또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이 경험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삶의 애환 또 갖가지 어려움을 넉넉히 이기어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부활과 영생을 주시는 하나님, 짧은 생애 가운데 눈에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을 사모하며 살게 하옵소서. 부활의 복음, 이 좋은 것을 받았으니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복음의 증인으로 살게 하옵소서. 부활하여 승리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